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인신당입니다.
선생님, 요즘 물가가 너무 오르고 있어요.
네. 아, 진짜 마트 가기 무섭습니다. 네.
이게 뭐 인플레이션이니 뭐니 하는 경제적 어려움도 있지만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네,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정말.
그래서 러시아에서는 기름을 수출하지 못하고, 그리고 우크라이나에서는 곡물을 수출하지 못해서 전체적인 물가가 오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그 전쟁의
네.
주인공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전쟁을 일으킨 푸틴 대통령에 대해서 오늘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근데 외국인도 점사 가능해요?
네. 가능하더라고요. 저도 사실은 깜짝 놀랐습니다. 예전에 뭐 호주에 사시는 분이나 뭐 또 중국 분, 어, 심지어 북한 분이든, 그러니까 많은 <laughs> 몇 분들의 점사를 봤어요. 특히 여기 울산은 다양한 외국인들이 사시기 때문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만나게 되는데, 어, 이 점사를 보다 보면은 딱 하나의 이분들도 사람이라고 보면, 그냥 딱 하나의 사람이라고 보면 점사는 가능하더라고요. 어, 똑같더라고요. 그냥 저는 굉장히 이색적이었어요. 저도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외국인 사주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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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은 항상 경쟁 속에서 살았다 소리가 나오네요.
음,
항상 어린 시절부터 나는 경쟁 속에서 살아왔다. 그 경쟁 속에서 나는 이겨야만 했다. 어, 이기지 않고서는 나는 숨을 쉬거나 살아남을 수가 없었다. 그게 내가 살아가는 인생의 가치관이었다. 이 소리가 나와요.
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승부욕이 엄청 강하신 분일 거예요. 어, 하지만 본인이 원하고자 하는 부분에서는 물을 가리지 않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부분이 약간의 장단점으로 보여지는 모습일 수가 있는데, 거기에서 아마 큰 이미지가 보여진 것 같고요.
음,
이분 같은 경우는 본인이 설정한 어떠한 부분에서 절대 후퇴가 없습니다.
음,
후퇴가 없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이분과 맞서 싸우려고 할 때는 만만의 준비가 아주 크게 필요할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기기 힘들다 소리가 나오고요. 지금 제가 보이는 모습에서는 이분은 지금 뇌 쪽이나 혈압, 혈관 이런 쪽으로 굉장히 무리수가 돼 있다 소리가 나와요. 우리 무리한 운동이나 좋은 영양제나 좋은 약도 너무 많이 먹거나 어, 너무 무리하게 하면은 독이 된다라고 저는 얘기를 해주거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너무 철저한 자기관리가 되려 독이 돼 있는 경향도 있고, 굉장히 어, 몸 자체에서도 어, 우리 신장, 혈관 이 기능이 굉장히 저하가 됐다 소리가 나오면 어, 지금은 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의 건강관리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요.
음,
어, 왜냐하면 살아있는 것은 보이나 살아도 살아있는 것이 아니다 소리가 나와요. 그러면은 굉장히 몸이 아파서 누워있는 수가 돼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음.
풍도 조심해라. 왜냐면은 어, 반수의 풍, 마비도 보이고 혈이 막혀서 쓰러지는 것도 보이고 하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건강도 굉장히 신경, 지금 제일 조심해야 될 게 건강 부분을 좀 신경 써서 해야 되지 않나 싶은 부분도 있네요. 네. 음.
네. 선생님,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이제 방금 점사를 보시면서 이분 사주를 보니까 이분이 지금 왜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지 알 것 같다 라고 이야기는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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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쟁 언제 끝날까요?
네. 어, 이분은, 어, 제가 느끼는, 제가 들리는 말로는, 어, 제 어르신께서 해주시는 말은 내 인생에 후퇴는 없다 그래요.
네.
어, 어느 정도의 타협은 가능하다 소리는 나와요. 네가 내 앞에서 무릎, 제가 아까 말했죠. 이분은 승부욕이 강하다.
음.
약자, 약간 소위 말하면 이분은 약간 어린아이의 성향이 있어요.
음.
어린아이 같이 어, 청개구리 성향도 있고, 그러니까 굽히고 나오면 나도 생각해 보지가 있는데 맞서 싸워? 그럼 더 할 수 있는 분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나한테 약한 모습을 보여, 보이거나 네가 한번 굽혀봐. 그럼 내 생각 좀 해볼게 이런 의향도 있는데 어, 상대가 너무 강하게 맞서 싸우려고 하면 한번 네가 죽나 내가 죽나 보자.
음.
어, 갈 때까지 가보자가 돼버려요. 이분 근성이에요, 이게.
음.
그러니까 이 전쟁은 사실 나라와 나라에서 제일 피해는 우리 시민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한 타협을 봐서 타협을 보게 되면 타협점을 꼭 찾을 수 있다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분은 인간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아이의 같은 성향이 있기 때문에 아이처럼 달래듯이 뭔가 타협점을 찾으면은 금방 끝날 수도 있는 부분이다 소리가 나와요. 지금 어느 정도 약간의 정체기를 찾아갈 수 있는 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그러는 게 낫지 않나 싶네요, 저는.
음. 이렇게 너무 공격적으로 나오는데 왜 그럴까라는 게 좀 궁금하긴 했는데 지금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왜 그러는지는 조금 알 것 같네요.
네네. 어, 그러니까 얼른 이 전쟁이 멈춰야지 되는데 적어도 올해 임인년은 지나가야지 이 전쟁이 멈춰진다 소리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네.